안녕하세요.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방기성님께서 그 댓글에다가 이런 질문을 남기셨네요. 제가 아는 어느 인터넷 카페에서 최근 RSI를 활용하여 일봉 차트의 중간에 선을 그어주는 수식을 팔고 있습니다. 그 선 위는 매수 자제하고 아래에서 매수토록 권고하는 것이고 일봉 차트의 딱 중간에 선이 그어집니다. 나름 가치는 있어 별것 아닌 것 같아 시도해보니 안되어서 이렇게 조력을 구하고자 올립니다. 이를 이용하여 직관적으로, 아, 이를 이용하면 직관적으로 보이는 선 때문이라도 고점 매수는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청을 하셨네요. 그래서 제가 자, 여기 자, 요, 여기 파란 선은 RSI 중심선입니다. 이 파란 선은 RSI 중심선이고, 요 까만색 선은 사백팔십, 사백팔십 봉 중심선입니다. 사백팔십 봉. 그러니까 이 년치 데이터, 이 년치 데이터의 중심, 중심값이고, 뭐 이걸 굳이 사백팔십으로 안 하시고 이백사십으로 하셔도 됩니다. 뭐 백이십으로 하셔도 되고, 백이십은 육 개월이고 이백사십은 일 년치죠. 음, 사백팔십은 이 년의 중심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RSI 중심선과 이 RSI 오십 선을, 오십 선을 돌파하는 시점을 요, 요렇게 화살표로 표시를 했습니다. 요. 자, 일단 한번 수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용자 기술적 지표 새로 만들기 하셔가지고 수식 RSI 중심선, RSI 기간값은 십사로 했습니다. 그리고 오십을 뚫을 때 종가에 표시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휩소를 방지하기 위해서 TSF, TSF 오 선, 이동평균 오 선, 요렇게 요거는 사백팔십 중심선, 이 년치 중심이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가 어디 정도, 이 년 중에 어디 정도에 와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요 까만색 선을 보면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평선하고 같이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요거는 지금 이평선을 없-, 없앤 상태거든요. 자, 자, 이렇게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요런 시점에서 이제 여기서 돌파하죠. 여기서 여기서 돌파하고 여기 종가에 표시가 됐죠. 종가에 표시가 됐고 사백팔십 선의 중심, 중심과 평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심, 평균. 그러니까 사백팔십 선의 중심을 돌파한다는 거는 사백팔십 선의 평균을 돌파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평균값의 주가가 이제 상단에 왔죠. 여기서는 하단에서 놀, 놀다가 상단으로 이렇게 돌파하는 시점입니다. RSI도, RSI도 돌파하고, 그리고 여기서도 RSI 십사가 오십 선을 여기서 돌파됐던 게 여기까지 지금 가고, 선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티에스에프가 RSI를 오십 선, 이 RSI 선을 돌파할 때 요 화살표가 생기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티에스에프가 빠르거든요. 이평보다 오이평은 지금 여, 여기 밑에 있지만은 티에스, 티에스에프는 요 지금 선을 돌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위에 보시면 티에스에프가 RSI를 돌파할 때 요 화살표가 생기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요거를 가지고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자, 한번 돌려볼까요? 노터스부터 어, 전일 상한가 간 종목이죠. 이 중심을 넘어섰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중심을 넘어선다는 거죠. 이 년, 이 년의 중심선을 넘어서면서 RSI 오십 선이 돌파하는 시점, 이런 시점입니다. 예, 이거는 티에스에프를 쓸지 그 오이평을 쓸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십시오. 뭐 굳이 이거는 안 보셔도 이건 체크를 풀고 안 보셔도 좀 깔끔하게 보시려면 이렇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사백팔십 선을 사백팔십 중심선을 이제 돌파하죠. 돌파하면서 이 RSI 오십 선을 돌파하는 이런 시점, 이런 시점이 이제 매수, 매수 시점이라는 거죠. 서현 탐, 탑메탈. 자, 이런 것도 요 RSI 오십 선을 지금은 돌파를 하고 있지만 사백, 사백팔십 중심선보다는 한참 밑에 있죠.
한참 밑에 있고, 요 비더블유아이하고 같이 보시면 됩니다. 비아이아이 지표가 지금 이제 큰 손들이 물량이 좀 들어오죠. 이렇게 들어오고 비더블유아이도 이십 선 밑에 있죠. 이십 선 밑에 있으면 이거는 저점 매수가 되는 거죠. 요, 요런 시점에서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요 화살표 수식을 만드는 방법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요게 RSI 십사, 티에스에프가 오선이 RSI 오십 선을 돌파할 때, 돌파할 때, 돌파하고 이 상향 추세에 있으라 이 소리죠. 밑으로 내려가는 추세가 아니고 위로, 위로 올라가는 추세가 돼 있으라 이 소리입니다. 이 TSF 대신 뭐 N 값을 써가지고 이동평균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를 이동평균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근데 뭐 티에스에프가 좀 반응이 빠르니까, 자, 요렇게 해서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 수식하고는, 화살표 수식하고는 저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노트스부터 한번 돌려볼까요? 요거는 사백팔십 중심선하고 요 여기서 그 RSI 중심선하고 마주치죠. 이 교차하는 지점, 요런 지점이 매수 시점이죠. 아주 좋습니다. 이런, 이런 지점에서는. 그러니까 상한가를 이렇게 방방 가지 않습니까? 센탄 메탈은 중, 이 년 중심보다는 한참 밑에 있죠. 밑에 있고 이제 매수, 이제 입질이 시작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물량도 들어오고 있고 비더블유아이도 돌아서고 있고, 요 밑에 이거는 RSI 윌리엄스, 이 앞, 앞 시간에 설명드린 겁니다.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스 R, 퍼센트 R이 교차하는 지점, 교차하는 지점, 요런 지점도 같이 보시면 신뢰성이 더 커지죠. 이 붉은색 부분, 이 교차하는 부분. 자, 요거는 그냥 보시라고 넣어놨습니다. 이 앞, 앞 시간에 다 설명드렸습니다. 이 알에스아이하고. 그 다음 대성엘텍, 대성, 대성엘텍도 지금 비더블유아이는 이십 밑에서 지금 그 상향하고 있고, 어, 비아이아이 물량이 모이고 있죠. 큰 손들이 들어오고 있죠. 중심선 밑에 있습니다. 사백팔십 중심선, 중심선 밑에 있죠. 자, 서암기계. 자, 이런, 이런 종목들이 이런 시점이 좋은 시점이라는 거죠. 여, 여기 이 년의 중심선을 RSI 오십 선이 요렇게 같이 이렇게 가는 지점. 그래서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죠. 여기서 이 RSI 오십 선을 이렇게 돌파하는 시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상승 라파스, 어?
음. 보합 상승 등등. 에스디에이치 요런 거 보십시오. 요런 거 이제 요렇게 만나는 지점. 요게 이제 중심에 가까워져, 중심이다 소리죠. 사백팔십 중심에서 그 RSI 중심을 돌파하고 돌파하는 지점이니까 이렇게 화살표 나타낼 수 있습니다. 프리엠스, 프리엠스도 요거는 중심선에 못 미치죠. 저 밑에서 시작합니다. 비더블유아이도 여기서 이십 선을 돌파했죠. 여기서 돌파하고 물량도 지금 큰 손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 지점이지. 만약에 매수를 하신다면 이 지점에서 매수하셔야죠. 그죠? 대동전자. 이런 것도 중심선에 이제 가까워졌죠. 중심선에 가까워지고 비더블유아이도 이십 선 밑에 있고 물량도 큰손 물량도 고정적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매집을 하고 있다는 소리죠. 이죠. 이런 거 보십시오. 사백팔십 중심선에 RSI 오십 선이 이제 이렇게 만나는 지점. 이것도 이십 선 밑에 있죠. 근데 아직 큰손 물량은 많이 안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들어왔네. 여기서 조금 미미하게 큰손 물량이 다 빠져가지고 이제 여기서 돌아서네. 넥슨 게임즈. 이것도 이제 중심선에, 중심선을 이렇게 중심선에 터치하고 돌아서죠. 이것도 비더블유아이도 여기서 돌아서고 아직까지 큰 손은 안 들어왔고 여기 교차되는 지점, 이런 지점. 자, 해인 다 중심선 가까이에 있죠. 몇몇 종목만 빼고. 이 그래서 평균이나 중심을 넘어선다는 거는 이 아주 중요합니다. 수학적으로도 중요하고 대자연의 이치거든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자연의 이치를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중심과 만난다는 지점이에요. 요런 지점, 지점이 포인트라는 거죠. 요것도, 요건 저점 매수에 여기 돌아서는 시점, 지점 여기서 이십 선 밑에 있죠, 비더블유아이도. 근데 이 매집이 좋네요. 주식은 내려왔는데 이 매집은 흔들리지 않고 계속 가네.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좋네. 매집이 잘 돼 있습니다. 이런 거는.
매집이 잘 돼 있어요. 자, 금양. 금양도 지금 중심선 밑에서 지금 중심선에 가까워지죠. 사백팔십 중심선에 요런 지점, 요런 지점. 자, 가까워지고 밑에 비더블유아이도 이제 또 돌아서죠. 이십 밑에서 돌아서고 이것도 매집이 잘 돼 있네요. 보십시오. 주가는 여기서부터 쭉 내렸는데 이렇게 내렸는데 이 큰 손 물량은 그대로입니다. 아직까지 안 털고 있다는 거죠. 매집을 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런 거면 이런 거는 중심선 밑에 있으면은 현재 주가 위치가 이 년 중심선 밑에 있다는 소리죠. 이게 요, 요 RSI 오십도 마찬가지고 국도화학 이거는 이제 중심선에 가까워졌죠. 여기서도 비더블유아이도 돌아서고 상승 추세의 물량은 물량은 이제부터 매집이 시작되네요. 아직까지는 영선 돌파를 못했습니다. 자, 요런 지점, 요런 지점, 요런 지점, 요런 지점이 매수 시점이죠. 이거는 그냥 신호를 제가 뭐 티에스에프가 요거를 돌파하는, 파란색을 돌파하는 시점에 어, 그 이 수식인데 뭐, 뭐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됩니다. 이 티에스에프가 좀 빨라서 한데 밑에 RSI 윌리엄스 교차가 오히려 더 정확합니다. 이런 식으로 교차하는 지점에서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비더블유아이 돌아서고 있고 중심선 밑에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돌아서고 있고 요런 지점, 요런 지점 좋죠. 음. 요거는 이제 중심선 넘어섰네요. 여기서 넘어섰네요. 요런 지점이, 요런 지점이 매수 시, 시점이죠. 요런 지점. 음. 그러면 한 요런 지점에 매수하시면 한 일주일 안에 상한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라파스, 라파스도 예. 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여기서 교차하는 지점, 이런 지점 눌림목에서 잡으시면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신호도 나오고, 요거는 파란색, 파란색 여기서부터 이제 교차가 바뀌죠. 바뀌고 사백팔십 중심선에는 못, 못 미칩니다. 이십오 쭉 내렸는데 여기서 이 흑선병이 나왔죠. 흑선병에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가 벌어졌, 벌어졌, 여기서 내려가, 이거는 확산이 아니고 올라가는 확산이 아니고 내려가는 확산 때문에 여기에 비더블유아이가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요, 요거 때문에 벌어진.
요런 지점. 자, 이거는 중심선 넘었었죠. 이런 게 조, 좋은 겁니다. 요런, 요런 지점에서 이제 포착을 할 수 있는 거죠. 요 바뀌는 지점 여기 있죠. 요, 여기서는 안 바뀌었고 여기서 바뀌었죠. 그러면 이 신호, 이 TSF 신호보다 빠르지 않습니까? 여기가, 여기가. 자, 요 지점, 요 지점에서 매수를 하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중심을 넘어가죠. 이제 사백팔십, 이 년의 중심을 넘어간다 소리입니다. 이게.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시고, 저 신호는, 신호는 여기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이 티에스에프가 이 저 돌파하는 신호입니다. 알에스아이를, 알에스아이를. 어, 이거는 있으니까. 자, 요, 요겁니다. 요거. 신호 수식, 수식 관리자, 신호 검색. 자, 요, 요게 T, T, 위에 거는 RSI 중심선을 또, 중심선을 나타내는 거고, 요 밑에 거는 T, 티에스에프입니다. 티에스에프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M 요거를 없애고 M, 엠에이 종가가 오이평, 이 앞에 수식이 있었죠. 예, 잠깐만요. 저 저장 요, 요, 요 있죠. 여기 이평선 요 요거를 넣어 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요거를 여러분들이 RSI 돌파 여기죠. 여기다가 넣 요거를 요, 요 넣어 주시면 됩니다. 요, 요거를 없애고 요거를 없애고 M M 해가지고 요거를 M으로 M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기준선 오십을 돌파하고 M이 상승, 상승 추세에 있으라. 일봉전보다 크라는 소리죠. 요렇게 하면은 어, 오이평이 RSI 돌파 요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자꾸 해보셔야 됩니다. 이거를 제가 수식을 올린다고 끌어 가지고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실력이 안 늡니다. 이거를 자꾸 해보셔야 돼요. 응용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요거는 티에스에프가 알에스아이를 돌파하는 거고, 요, 지금 요 바꾼 거는 요거는 오이평이 알에스아이를 돌파하는 거고, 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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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RSI 윌리엄스 이 교차는 전번 시간에 했죠. 수식도 전번 시간에 다 올렸습니다. 전번 시간에 올렸으니까 그, 그쪽 참고로 하시면 됩니다. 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화살표가 표시되게 하시려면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혹시 또 모르시는 분들이 요거는 뭐 요거는 이동평균이 이제 RSI를 돌파하는 거를 만든 거고, 뭐 저장할 필요는 없으니까, 자, 혹시나 또 몰라가지고 댓글에 또 질문하시면은 제가 곤란합니다. 이 앞에 다 한 겁니다. 이거 요런, 요런 거 다 했죠. 요거 끌어 가지고 이 윌리엄스를 반대로 뒤집었다 했죠. 본래, 본래는 마이너스 백에서 하는 거를 지금 플러스 백으로 해가지고 지금 교차 지점을 나타내기 위해서 한 겁니다. 요, 여기 새로 만들기 하셔가지고 요 변수값을 요, 요게 윌리엄스니까 A를, A를 변수로 변수값을 주고 RSI B를 RSI 십사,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서로 교차하는 부분이니까 RSI가 RSI가 윌리엄스를 상향 돌파 크로스, RSI가 B죠. B가 A를 사, 상향 돌파 하면은 이게 이게 이, 이, 요 교차하는 지점에 이 표시가 됩니다. 이게 화살표가 요렇게 하시면 쉽죠? 요런 거를 자꾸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끌어, 끌어가지고 붙여넣기 하시면은 안 됩니다. 이, 여기서 분명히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거 몇 번, 이거 RSI 윌리엄스 교차 이거는 지금 제 강의에서 한 세 번 정도 지금 강의를 한 겁니다. 네, 앞에도 자료도 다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 교차되는 지점을 여기에 화살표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요런, 요건 저장 안 하겠습니다. 앞에 다 있으니까. 자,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뭐 이평이 기준선 돌파할 때 아까 했죠, 설명. 요거는 티에스에프가, 요 화살표는 티에스에프가 RSI 돌파. 자, 오늘은 요, 방기성님께서 한번 RSI를 활용하여 차트 일봉 차트의 중간에서는 그어주는 이거를 돈을 받고 팔고 있답니다. 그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질문하신 부분에 어떻게 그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중심이 제일 중요합니다. 항상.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사백팔십 이 년치 중심이고 요거를 이백사십으로 바꾸면 됩니다. 어, 이백사십으로 쓰실 분들은 요거를, 요거를 이백사십으로 요, 요 두 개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백이십 쓰실 분들은 백이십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요. 자, 수식은 올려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이 년치 중심선이 나오니까 내 지금 주가 위치가 이 년치 중심선에서 얼마나 벌어졌냐를 볼 수 있죠. 요런, 요런 거는 이제 이 년치 중심선 가까이에서 지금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중심을 돌파했다는 거죠. 평균을 돌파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평, 평균과 중심, 이게 중요합니다. 주식시장. 우리가 하는 이 모든 지금 여기 주식 차트의 이동평균선은 전부 평균, 평균입니다. 평균. 평균선을 넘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이십 일의 종가 평균을 넘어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심이 중요, 중요하죠. 이 사백팔십의 중심을 요 에스디, 에스에이치디는 지금 넘어갔다는 소리입니다. 사백팔십의 중심을. 자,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자, 오늘은 RSI 중심선, 사백팔십 중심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요거를 뭐 도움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은 뭐 나름대로 그 비슷하게 구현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노력을 했고 뭐 신뢰성도 꽤 있어 보입니다. 이, 이 두 개가 그러니까 만나는 지점, 요런 지점이 좋다는 거죠. 요런 같이 만나는 지점. 그게 RSI 오십이, 오십이, 십사 일 동안에 이 십사니까 RSI가 디폴트 값이 십사 일 중심이 사백팔십 중심을 넘어선다는 거죠. 아주 의미 있는 겁니다. 그게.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RSI가 이 중심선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 지금 자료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강의를 하려고 자료는 준비를 해놨는데 마침 어, 이렇게 질문을, 질문을 해 주셔가지고 저 오늘은 사백팔십 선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지금 한 며칠 있다가 그저 시간 날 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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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RSI와 사백팔십 중심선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